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해 쫓아가노라. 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거룩하게 또 주님의 표대를 향해 달려가며 믿음의 삶을 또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 되어신 주님을 기대하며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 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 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벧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뱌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왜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굽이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굽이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함밉갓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네, 어제 열 개 문 중 양문, 어문, 옛문, 골짜기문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후반부에 샘문, 수문, 마문, 동문, 합의간문을 살펴봅니다. 이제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하여 사실상 모든 부류의 사람들이 이제 성벽을 재건하는 데 동참합니다. 이러한 사건을 우리는 부흥이라고 하고 무브먼트라고 합니다. 외적인 벽이 세워지고 있지만 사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적인 벽, 벽인 성도 한 명 한 명 하나하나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함께 동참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십 절에 보면 삽배 아들 바룩이 나옵니다. 바룩은 바르크라는 무릎의 뜻을 가진 말이죠. 제사장이었던 바룩은 삽배라는 이방 사람이 등장합니다. 결국 이방 사람과 결혼한 제사장의 출신. 그러나 그가 스가랴서를 보면 회개하였다고 스가랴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 결국 오늘 삼 장 일 절에서 시작한 엘리아십 제사장부터 시작된 이 부흥은 이방 사람과 결혼하고 회개한 바룩까지 동참한 영적 부흥으로 성벽이 재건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룩은 힘써 일했다는 말로 강조하여 죄인이 주께 헌신하여 열, 한, 어, 헌신하는 열정을 담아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처소, 성전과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세력부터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 것은 이 공동체의 필수적인 요건이었습니다. 이러한 성벽 재건 공사 참여자의 명단들은 선민 공동체 회복과 또 유지가 한 개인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협력과 희생으로 이루어짐을 보여줍니다. 오늘날의 교회들도 각자 주어진 일을 열심히 감당, 감당하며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섬김으로 공동체는 세워집니다. 오늘 느헤미야를 듣는 독자에게 스스로 하나님의 나라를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려 또 우리의 공동체를 위해 나에게 주어진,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은 결국 영적인 성벽, 내면의 성벽을 통해 외적인 성벽까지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내면의 성벽을, 성전을 세워가며 우리의 삶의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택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바로 이 성벽 재건 부흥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함께 우리 삶을 드려 헌신하고 성벽을 함께 세워가는, 우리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벽돌 한 장 한 장을 옮겨가며 또 내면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로 세워진 것이 허물어지고 다시 거룩한 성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합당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왕 되시고 주권자 되신 주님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들을 잘 감당하며 그 사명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